자, 여기는 아시리아 니므랏이라는 관인데요. 어, 전시실인데요. 예, 여기에 보면은 이제 벽화들이 있습니다. 뭐 아시리아 그러면은 우리가 알다시피 그 앗수르 문명이 되겠죠. 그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린 그 앗수르 문명. 그리고 니므랏은 그 노아의 후손이죠. 노아의 예, 후손 뭐 몇 대 손인가 나중에 이제 음, 그 이 니므랏이 특별히 어, 기골이 장대해가지고 그 힘으로 바벨탑을 쌓는 어, 어떤 그 주축 인물이었지 않나 이제 그렇게 추론을 하는 것입니다. 자, 그 당시 시대로 보면은 한 지금으로부터 한 삼천 년, 한 사천 년 정도 되는 그런 시간이죠. 시간이 흘렀던 것이죠. 그래서 그런 시간이 음, 흘렀는데 그 당시에 삼천 년, 사천 년 전에 그 사람들은 과연 무슨 생각을 가지고 이 조각을 하나하나 했을까요? 여기 보면은 팜트리에 어, 인간들이 무엇을 하는 장면이 있고, 그리고 여기 보면은 말도 나오고 말 같은 짐승들도 나오고, 그리고 여기에 이제 배도 나오고 하는데, 과연 이 사람들이 이 벽, 벽화를 만들면서 아주 뭐 그 당시로 어, 감안을 했을 때 아주 정교한 어, 벽화들인데, 어, 삼, 사천 년 후에 음, 우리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이것을 감상하면서 전시관에서 볼 거라고 아마 이 사람들이 생각은 했을까요? 음, 무슨 생각을 가지고 이 벽화의 조각 하나하나를 새기면서 어, 이러한 것들을 만들었을까요? 그 시대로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서 물어볼 수가 없으니까 뭐 어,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은 음, 여기에 보면은 문명이나 과학 발달의 정도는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뭐 그래도 그 당시에 에, 살아갔던 인, 그 인간 풍습들은 뭐 비슷하지 않았을까. 지금 우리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어, 때로는 웃으면서 때로는 울면서 희노애락을 겪으면서 살아갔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나 어, 그 사오천 년 전의 그 손길이 이 벽화를 통해서 지금 이십일 세기 저에게 좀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볼 때 앞으로 사오천 년 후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.
또 어떤 어, 모습으로 이 당시의 모습과 또 지금 현대의 모습이 그려질까, 또 그것도 사실 어, 궁금하네요. 자, 바퀴도 있고 되게 문명적인 생활을 했습니다. 물론 뭐 스마트폰이나 뭐 텔레비나 이런 건 없었겠지만은 음, 앞으로는 또 사오천 년 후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할 그런 세상이 될 수도 있겠죠.